안녕하세요. 한나티비 한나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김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김제에서 이렇게 짜잔! 이 날짜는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천이십 온라인 김제 문화재 야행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 야행을 즐길 수는 없고, 비대면 김제 문화재 야행은 온라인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김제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참교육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김제 시리즈로 이야기를 세 가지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면은요, 그 안에서 그 내용에서요, 이 김제 문화재 야행 이벤트에서 퀴즈쇼가 있는데 퀴즈쇼에 그 이야기가 출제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귀 기울여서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김제는 전라북도에 있고요. 딱 위치가 호남평야 위치예요. 김제 양옆으로 만경강, 동진강이 흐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넓디 넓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대의 곡창지대 호남평야가 있는 곳이 김제죠. 백제의 그 정신이 아주 강한 곳으로 예전에 백제 부흥운동이 일어나기도 했던 곳입니다. 여러분, 견훤이 완산주를 중심으로 바로 후백제를 만들죠. 그리고 견훤이 자신들의 그 중심지라고 삼았던 그 절이 바로 어딥니까? 바로 김제 금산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산사를 중심으로 바로 백제, 후백제를 이제 설립을 하게 된 것이고, 견훤왕이 신검 때문에 신검이 이 이제 자기를 왕으로 안 만들어준다고 견훤왕을 금산사 유폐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엔 견훤이 왕건한테 가죠. 그런 정도의 이렇게 대표적인 지역이 바로 김제였다라는 거죠. 백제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 백제 유민의식이 강했던 그런 충의 공간. 그래서 오늘은 제가요, 김제하면 충과 효, 충의 이야기, 애국심, 그런 막 나라를 지키는 그런 충절, 그리고 또 효도의 이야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려시대에도 사실 뭐 호남지방에 대한 좀 차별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호남평야는 사실 예로부터 아주 지방 호족들이 권력이 셌어요. 왜냐면 경제력이 풍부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태조왕건도 호남 지역은 좀 조심해라. 호족들이 워낙 힘이 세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차별하기도 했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호남 지역에 대한 시련이나 그런 차별에 대한 부분은 조선시대에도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붕당을 배울 때 꼭 나오는 정여립 모반 사건. 이 정여립이란 사람이 아주 비범하고 기골이 장대하고 아주 인기가 많은, 소위 요즘으로 말하면 핵 인싸 같은 그런 스타일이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는 정치에 맞지 않아 그래서 겨우 고향으로 돌아와서 바로 김제 지역, 이쪽 호남 평야 지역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여립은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막 따르는 그런 인물이었대요. 그래서 정여립을 따르는 그런 인물들을 모아서 그냥 산을 돌아다니면서 활도 쏘고 운동도 하고 그런 식의 그냥 사교 모임이었어. 요즘으로 치면 스포츠 모임 같은 사교 모임인 대동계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대동계는 역모를 꾸미는 그런 곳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동계에 모였던 사람들이 꽤 많이 모이니까 그것이 하나의 군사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대동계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 이런 식의 모함을 받게 된 게 바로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정여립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그런 동인들이 같이 정리가 됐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제가 약간 국가에 안 좋은 마음을 가졌을 만도 한데 이 김제에 있는 이 호남평에 있는 사람들은 또 우수한 아주 충절의 위인들이 많습니다. 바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때 열심히 맞서 싸웠던 그런 장군들이 많은 곳이 또 김제인데요. 김제의 유명한 장군들을 제가 대표적으로 몇 분, 세 분 딱 꼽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많은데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꼭 알았으면 하는 분만 세 분으로 추려봤어요. 사실 우리가 임진왜란을 간단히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임진왜란 일어났을 때 막 이제 왜군들이 동래성을 치고 신립이 이제 결국 배수장, 배수진을 쳤지만 탄금대에서 또 지고 쭉쭉쭉쭉 서울로 막 올라가죠. 한양으로 올라가니까 결국 선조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랭랑, 주랭랑을 쳤죠. 선조는 몽진하기 바빴고 전세를 뒤집었던 건 스스로 일어났던 의병들과 그리고 수군들이 전세를 뒤바꾸게 되고 끝까지 싸우게 되죠. 자, 그랬을 때 김제의 유명한 인물들이 몇 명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안위 장군입니다. 안위 장군은 명량해전과 관련이 있어요. 명량해전은 너무나 유명하고 영화로도 나왔는데 영화 명량에서도 안위 장군이 꽤 비중이 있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사실 명량해전의 영웅은 당연히 이순신 장군이지만 이순신 장군을 서포트했던 안위 장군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때 배설 장군이 이제 도망칠 때 버리고 갔던 열두 척의 배밖에 없었던 거예요. 나머지 배들은 불태웠어요. 왜냐면 그때 왜군들이 쓸까봐. 그래서 그 유명한 명량대첩의 전초전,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 시기죠. 자, 그랬을 때 이 안위 장군은 이순신 장군을 도와서 이제 명량해전을 준비를 하는데, 명량해전 때 이순신 장군이 막 총통을 쏘면서 명, 그 이순신 장군이 약간 저돌적인 그런 성향이 있어요. 이 적의 함대 속에 이제 겹겹이 포위가 됐어요. 막 그런 상황에서 안위 장군과 그리고 중군장 첨사 김응함이, 김응함이 포위진을 뚫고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랬을 때 일본 지휘관이 바로 구루지마였는데 구루지마랑 안위 장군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안위 장군은 맹렬히 싸웠고 구루지마가 오히려 안위 장군을 공격을 하다가 구루지마 이 배가 군함이 파괴가 되면서 휘청휘청해서 결국 구루지마가 바닷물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구루지마를 건져서 목을 베고 구루지마의 목을 이게 딱 그 기암에다가 딱 그 배 위에다가 딱 꼽게 됩니다. 그때 당시 적장의 머리를 뱄다라는 건 엄청나게 사기를 높이게 되는 그런 행동이었죠. 그래서 안위 장군이 이 명량대첩에서 크게 승리를 하는데 또 엄청난 공을 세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담 장군은 김제 출신은 아니에요. 하지만 김제 군수로 있었고 그리고 웅치 전투에서 전사했기 때문에 김제 인물이라고 보아도 무방한데요. 어떻게 보면 김제의 그 충의 정신을 또 보여주는 분입니다. 일본도 지금 보급로가 많이 이제 또 수군 쪽에서 차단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곡창지대, 바로 호남평야를 노렸던 것이죠. 그래서 호남평야를 노려서 전주성으로 가는데 그 앞에 가로막았던 게 바로 웅치 이치 전투입니다. 이 웅치 전투에서 열심히 싸웠던 분이 바로 정담 장군이죠. 그래서 정담 장군은 그때 당시 어 이제 김제 군수로 있었고, 그때 김제 군수로 있었을 때 그때 당시 김제 관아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김제 군수로 있으셨고, 이제 정담 장군을 도왔던 사람들은 이제 호, 그때 당시 이제 호남 방어의 중책을 맡고 이 나주 판관 이복남 그리고 의병장 황박과 빡세게 진짜 황박과 함께 웅치에서 싸우는데요. 이 웅치 전투가요, 얼마나 치열했냐면 일본에서는 웅치 전투를 되게 크게 봐요. 정말 열심히 싸웠다라고 일본에서도 인정한 전투이고, 그래서 일본이 이때 웅치 전투의 그런 그 곰티지에 너무 많은 그런 시신들을 모아가지고 큰 무덤을 만들어주고 충절의 경의를 표할 정도였대요. 그래서 지금도 이 웅치 전투와 관련된 전적비가 남아 있습니다. 처형대사는 바로 금산사를 중심으로 이제 승병을 일으켰던 분인데요. 그래서 금산사에는 처형기념관이 남아있고, 이런 승병들의 정신, 승려들의 그런 정신, 승려들의 충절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처형대사의 그 공이라고 한다면 바로 행주대첩을 얘기할 수 있겠죠. 행주대첩은 바로 이 어, 절친이었던 사명대사와 처형대사가 권율 장군과 함께 행주대첩 때 싸우는데, 이 행주대첩을 쭉 보면은 이 행주대첩 산성의 서북면 쪽이 좀 되게 완만했어요. 그래서 외적이 제일 올라오기 편한 곳이었어. 여기에 방비를 맡았던 게 바로 처형대사였습니다. 그래서 처형대사가 그 주변에 이런 많은 승려들과 함께 거기를 막아냈기 때문에 그 서북면을 성공적으로 방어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행주대첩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김제의 효정신을 얘기하려면 바로 이 파효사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이 효의 고장으로 유명한 이 김제에는요, 김제시 신풍동에 김제 유명한 그 나주 나씨 가문이 있대요. 조선 후기 나주 가, 나씨 가문에서 이 사당을 만들었는데 나주 나씨의 문중 삼 세대에 걸쳐서 팔 효자가 나왔다. 여덟 명의 효자가 나왔다라고 해서 파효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파효사라는 것이 있고요. 말 그대로 여덟 명의 효자를 기리는 사당이란 뜻이죠. 그래서 파효사에 이 삼 대 효자에 대한 가교도도 이렇게 다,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그 효자들의 그런 위패를 모시는 곳이 바로 파류사입니다. 그때 당시에 심어놨던 은행나무가 아직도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은행나무인데요. 이 은행나무가 약 오백오십 년 정도의 수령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은행나무는 언제 세워진 것이냐면 그때 당시 이 파류사의 가장 주인이 되는 위패에 그 나한세의 부친인 나보중이 어릴 때 심었다고 합니다. 김제는요, 김제하면 효도와 관련된 거 행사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파류사에서 여덟 효자를 이렇게 기르는 이런 백원제 뭐 이런 것들도 남아 있고요. 어, 김제는 효도 콘서트로 아주 유명해요. 명절이 되면은 효 콘서트를 반드시 하고 효도 거리도 있고, 그래서 김제는 효도하면 김제, 김제 이야기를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충효정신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다음에는 김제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금산사와 관련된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또 준비를 할 테니까요. 다음 김제 이야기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김제 이야기 이 편에서 만나요. 안녕!